네, 안녕하세요. 깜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뉴비분들을 위한 영상으로 제작을 해봤고요. 던전편과 그리고 다이아 수급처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은 다이아 수급처를 먼저 알아볼 거고요. 다이아는 말 그대로 우리가 샵에 들어가면은 이 상점에서 이런 다이아로 현금으로 좀 구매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굳이 이제 우리가 과금을 안 해도 다이아를 그 트라 게임 내에서도 충분히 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과금을 한다고 하면은 뭐 어떻게 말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컨텐츠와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트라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이아 수급처로 활용하는 그런 부분까지도 조금 알아볼까 해요. 자, 다이아는 일단 매일 구매할 수 있는 상품 물물교환 상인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각 마을에 배치가 되어 있으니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혈석 교환을 하는 데 들어가면은 여기 혈석을 통해서 그리고 주화를 통해서 매일 총 200다이아 4번 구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00시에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공성전이라는 데가 있어요. 공성전은 이제 매주 일요일 날 진행하는 공성인데, 공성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현재 지금 오늘이 일요일이잖아요. 9시가 17분 이후에 10시에 오픈이 된다는 말이고, 이렇게 보상이라는 게 있어요. 참여 보상, 승리 보상, 패배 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승리 보상을, 패배 보상을 가지고 이렇게 또 주간 구매 제한이라는 2000 주화를 소모해서 100다이아, 총 300다이아를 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면 주화 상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화 상점의 왕실 상점, 여기서도 1500개로 100다이아 총 5개를 구매할 수가 있어요. 그럼 500개죠. 이렇게 주간 구매 제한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 앞서 여기도 주간 구매 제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에 구매할 수 있는 총 다이아 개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도감이라는 게 있어요. 도감을 보시면 이렇게 주간 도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생활의 달인, 요거를 완료하시면은 50다이아를 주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병사의 무기고라는 데도 완료하시면은 이렇게 50다이아 총 주간에 100다이아를 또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이아 수급처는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굳이 트라를 욕심내서 난 너무 세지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쩔 수는 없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다이아 수급을 해서 충분히 그날그날 또 패키지 이렇게 특별 상점이라는 데서 다이아를 소모해 주셔도 되고, 신규 상품이나 이런 데에서도 필요하면 다이아, 자기의 필요한 상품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근데 이 다이아를 수급하는 걸 가지고 던전을 돕니다. 자, 던전 같은 경우는 솔로 던전이 있고 또 파티 던전이 있고요. 그리고 공격대 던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전 다이아를 이렇게 솔로 던전에 충전을 해서 합니다. 보상 충전이라는 게 있죠. 25 다이아를 소모해서 매일 한 번 돌 수 있는 거를 두 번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솔로 던전은 매일 오전 6시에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저는 충전해서 돌고 있고요. 왜냐면 이제 이 경험치, 거미소는 경험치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모든 클래스, 4개의 클래스 다 이제 만렙이 됐기 때문에 이제 돌지는 않고요. 만렙 전에는 충분히 충전을 해서 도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경험치를 많이 수급이 되기 때문에. 죽음의 방 같은 경우는 골드 수급도 굉장히 짭짤하기 때문에 저는 꼭 두 번을 돌아야 된다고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나이아드 주둔지는 뭐 충전을 해도 충전을 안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다만 저는 충전하는 이유는 이제 코어 강화에 쓰이는 이 장신구들 때문에 그래요. 어차피 귀속템이고 판매할 수는 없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무기를 제외하고는 액세서리는 다 코어 강화에 넣고 있고요. 무기 같은 경우는 상점에 팔면은 골드 수급이 좀 짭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에서 생긴 주둔지, 흑빌 날개의 중지, 요게 지금 이제 일반 희귀 테라룬 상자인데, 테라룬 상자도 그렇게 수급처가 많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이걸 두 번을 한 번 충전해서 또 돕니다. 그리고 마력의 근원 당연히 코어 강에 쓰이기 때문에 이것도 두 번씩 한 번 더 돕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전으로 보상 충전해서 두 번 다 돈 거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조각이 있는데, 솔직히 조각은 행동력을 소모해서 상자를 열기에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꼭 필요할 때만 조각을 찾을 때만 조각 던전을 돌긴 하는데, 이 조각 던전이 왜 도냐면 물물교환 상인에 가시면 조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령카드 일반 전설 카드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조각에 맞춰서 이 어둠의 조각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어둠의 조각을 더 수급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조각 던전을 돕니다. 근데 저는 필드보스로만 참여해서 현재는 조각을 수집하고 있고요. 욕심내서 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각 필보의 시간에 맞춰서만 뭐 직장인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잠깐 잠깐 참여해서 한 번씩 얻어서 하면 좋고, 굳이 솔로 던전을 돌아서 조각까지 수급하기에는 행동력 소모가 너무 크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점령 던전이 있습니다. 이것도 매일 오전 6시에 초기화가 되는데, 자, 여기 점령 던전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는 거 있고 회색 바탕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영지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개인 영지전을 우리가 불칸이 점령했기 때문에 두 개로 돌 수가 있는 거고, 아마 이 두 개는 상대 진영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상대 진영에서 도는 걸 겁니다. 아, 도는 겁니다. 돕니다. 예. 보시면 네, 이렇게 개인 영지전이 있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두 개를 지금 점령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 진영은 두 곳을 이렇게 점령했기 때문에 이렇게 솔로던에 있는 이런 점령 던전을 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솔로 던전을 쭉 알아봤고요. 파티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충전을 하나도 안 하고 돌고 있고요. 솔직히 망령의 숲이 예전에는 도면을 줬어요. 도면은 이제 도면으로 제작했을 때 그 아이템을 판매를 경매장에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 도면이 없다 보니까 지금 파티 던전은 그냥 솔플로 계속 돌고 있고요. 간혹 이제 파티 던전을 파티를 구해서 하시는 경우 있는데, 이런 경우 많이 봐요. 15충 10파던 돕니다. 아니면 10충 10파던 돕니다. 이런 식으로 파티 모집창에 나온다면 이 전투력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아, 저건 파티 던전이구나 생각하면 되고요. 자, 공격대 던전 같은 경우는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이 초기화 되고요. 이게 로테라는 던전을 표현을 한 겁니다. 로테이션 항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로테 4 갑니다. 로테 3 갑니다. 라면 로테 던전을 생각해 주시면 되고, 로테 영웅 3, 뭐 로테 영웅 4 이렇게 하면은 밑에 영웅 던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왕의 하늘씨는 왕 2, 왕 3, 왕 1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고, 증1, 증2, 증3, 야1, 야2, 야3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광의 섬은 이제 성은 길드전을 우승하면 이제 돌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는 꼭 필요한 건 탈 것을 줍니다. 굉장히 좋은 탈 것이에요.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영에 들어가면은 영지전에 이렇게 길드 영지전을 승리를 하게 되면은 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뭐 우선은 영상이 좀 길어져서 좀 이렇게 시청하기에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뉴비분들을 위해 좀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되시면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영상을 제작한 거니까요. 좀 잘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소였습니다.